자, 이번 시간에는 제17강 가산세액 계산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산세액 계산서는 우리 뒤에 배울 그 아까 19강, 20강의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도 같이 나와요. 그래서 얘가 단독으로 나올 때도 있고 다른 문제에 붙어서 나올 때도 있고 한데, 결론은 이제 컴퓨터가 계산 다 해줍니다. 컴퓨터가 계산을 다 해주는데 우리가 약간 암기해야 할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근데 그 암기해야 할 부분이 뭐 어떻게 보면 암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약간 운에 맡겨야 되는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확률적 게임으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맞출 수 있는가 그러고 말씀드리도록 했습니다. 페이지가 되게 간단해요. 가산세액 계산서. 가산세액 계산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시험에 나오는 애들은 이제 무신고 가산세라고 해서 납부할 세액이 20% 또는 이제 수익 금액의 0.07% 중에서 ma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컴퓨터에 이 두 개 다 넣으면 돼요. 넣으면 알아서 max를 잡아주고 알아서 결과값을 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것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뭘 외워야 되냐면 얘를 외워야 돼요. 1개월 이내에 내가 이제 신고를 하면, 우리가 보통 신고가 3월 말까지잖아요. 근데 4월 달까지 신고하면 50% 감면해 준다, 이제 그런 건데 얘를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보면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여기 법인 조정에 보시면 여기 2에 가서 하단에 가산세액 계산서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산세액 계산서. 이 가산세액 계산서를 누르면 이제 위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요 두 개는 시험에 안 나와요. 요 두 개는 시험에 안 나오고, 이제 신고 납부와 이제 미제출 가산세가 있는데 이것도 어디에 있다 이렇게 굳이 외우실 필요 없고요. 여기에 봤더니 없으니까 일로 왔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크게 외울 건 없고요. 요 위치에 대해서는 이 두 개 중에서 지금 보니까 이제 무신고 가산세라고 있는 거죠. 이 무신고 가산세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일반 무신고. 자, 여기 일반 무신고. 시험에서는 일반 무신고이다 또는 부정신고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줘요. 그래서 이제 무신고 납부세액과 수익금액. 자, 여기 보면 납부세액과 수익금액 이 두 개를 넣는 거죠. 둘 다 넣으면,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10만 원 넣으면 지가 알아서 2만 원 이렇게 계산해주고, 수익금액은 이제 1,000만 원 넣으면 7,000원 이렇게 계산이 되잖아요. 근데 컴퓨터가 알아서 이렇게 max를 잡아줘요. max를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는 요 max니 뭐 이게 궁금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하다고요. 이게 뭘 선택해야 되냐 이거지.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이제 10만 원 또 제시를 해주고 1,000만 원 또 제시를 해줘요. 그리고 컴퓨터가 알아서 잡아주고 max를 잡아주니까 우리는 얘가 고민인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그래서 암기할 게 얘인데 얘가 미리 좀 팁을 드리면 암기하기 힘들어요. 어떤 거는 3개월이고 어떤 거는 1개월이에요. 근데 통상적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모르겠다 싶으면 이야기예요. 알면 그대로 가야 돼. 알면 그대로 가야 하는데 모르겠다 싶으면 감면해주는 쪽으로 가는 것이 조금 더 확률상 높아요. 확률상. 자, 다음 가겠습니다. 나머지들도 있어요. 나머지들도 있는데 시험은 얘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만 나왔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얘만 나왔다. 다음 거. 얘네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얘는 항상 나와요. 법정 증명서류 미수취 가산세. 적격증빙을 못 갖춘 거죠. 적격증빙을 갖추지 못했던 것을 법정서류 미수취 가산세라고 잘 알죠? 2%고 얘가 얼마죠 원래? 건당 1만 원이 아니라 3만 원이죠. 그죠? 이게 매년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정착된 건 3만 원이에요. 옛날에는 5만 원도 있었던 시절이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3만 원으로 통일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접대비는 법정 증명 서류를 갖추지 못하면 경비 인정을 안 해줘요. 경비 인정을 안 해주니까 가산세 안 내도 되는 거죠. 없는 셈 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접대비 이외에는 경비 인정을 해줘요. 경비 인정을 해주니까 가산세 2% 먹는 겁니다. 이 2%는 시험에 무지무지 자주 나와요. 보다시피 이제 여기에 보시면 요겁니다. 요건데 컴퓨터가 알아서 2% 계산해 주니까 우리는 2%짜리 뭐 근데 외워져요. 여기는 너무 자주 나오니까 지출 증명 서류라고 하고 여기는 법정 증명 서류라고 표시를 했네요. 얘도 시험에 나왔습니다. 주식 등 변동 상황 명세서 제출 불성실 가산세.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컴퓨터에 있단 말이에요. 주식 변동 상황 명세서 이제 보통 이제 미제출 뭐 이렇게 시험에 나오겠죠. 나오면 요것도 한번 보시면요. 얘 색깔과 얘 색깔이 지금 다른 거 알겠습니까? 지금 화면상 좀 그런다. 여기가 지금 색깔이 칠해져 있고요. 여기는 색깔이 없어요. 즉 어떤 이야기냐면 여기에 1,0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적으면 엔터 치면 바로 가산세가 나와요. 얘가 선택하지 못하는 거고요. 이렇게 빈 공간이 있는 애들은 이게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식 변동 상황 명세서 미지출 가산세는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시험에 나오는 애들은 이렇게 2번 요거를 선택하면 된다는 거지. 완벽하게 외우면 좋고요. 완벽하게 외우면 좋은데 모르겠다 그러면 확률상 게임은 작은 쪽이 조금 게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도 1개월이죠. 1개월 이내에 제출하면 0.5%로 할인해 주겠다 이 말입니다. 내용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주식이 변동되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제출하지 않은 거죠. 주주명세서 미제출 가산세도 통상적으로 내는데 시험에는 지금 얘는 안 나왔고 여기 지급명세서는 상당히 복잡해요.
지금 시절에 와서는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것만 몇 가지 찍어서 좀 암기를 해주시고, 과거에는 시험에 계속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시험에 나왔던 애들이 얘랑 얘는 이제 단골이에요. 근데 얘가 너무 복잡해졌어요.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시험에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한번 해봅니다. 근데 이제 일용 근로에 관련된 지급명세서 미제출 가산세는 이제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는 꼭 기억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서. 원래 이제 세금계산서 불성실 가산세랑 이제 구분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여기는 계산서예요. 계산서. 세금계산서에 관련된 가산세는 부가세 신고할 때 해야 돼요. 계산서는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법인세 신고 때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아까 설명했던 부분인데, 일단 기준점은 이제 3만 원. 얘가 작년까지 10,000원이었어요. 작년까지 10,000원이었기 때문에 얘가 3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3만 원으로 바꿨고, 접대비는 이제 3만 원 이하는 경비 인정. 그리고 접대비 이외에도 이제 3만 원 이하는 경비 인정. 경비 인정하고 가산세 안 내요. 가산세 안 내는데, 접대비는 3만 원 초과 부분에 대해서 경비 인정 안 해주기 때문에 가산세도 없는 겁니다. 굳이 이렇게 크게 안 외우셔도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왔나? 3만 원 초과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시험에 나오는 애죠. 얘가 시험에 나오는 거고, 비교했을 때 접대비라면 가산세는 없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됩니다. 여기도 이제 시험에 나온 게 없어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비교할 게 뭐냐면 계산서라고 해요. 계산서. 계산서. 요거는 이제 보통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 부과되는 부분이고, 얘가 이제 부가세 신고할 때 하지 않는 세금이라는 애가 빠졌죠. 얘는 이제 세금이 빠졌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는 가산세를 여기서 매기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계산서만. 위에 부분 헷갈리니까 위에 부분 아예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부분은 이제 부가세 신고할 때 가산세가 부과되는데 네가 그거 누락했다라면 법인세 때 내라 이제 이런 쪽인데, 이것도 이제 요즘에는 합계표 하지 않죠. 이게 얘네들이 전자신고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낼 일이 거의 없어요. 계산서만 고민하시면 됩니다. 계산서만. 여기도 시험에 나온 게 없습니다. 여기도 내용이 좀 허무맹랑하죠. 내용이 뭐 이상하죠. 좀. 이런 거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고, 이제 지급명세서에 관련된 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간이지급명세서 아십니까? 간이지급명세서 신고는 지금 매달 하는 애들이 간이지급명세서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간이지급명세서는 실질적으로 근로와 사업밖에 없어요. 근로와 사업밖에 없습니다. 간이지급명세서는. 그런데 매월 신고하는 애는 일용과 사업이에요.
일용은 매월 신고하는데 간이지급명세서가 아니에요. 일용은 그냥 지급명세서예요. 그리고 빨간색 사업과 근로가 간이지급명세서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간이지급명세서는 일단 0.25, 0.125, 0.25, 0.125고 매달 하는 일용도 0.25, 0.125예요. 그냥 이 세 개는 즉 얘랑 얘랑 얘는 0.25, 0.125예요. 일단 여기까지만 일단 개념이에요. 시험은 아마 얘가 나올 것 같아요. 나온다면. 그런데 일용 근로소득은 이제 0.25와 0.125의 차이가 이제 몇 개월이냐면 1개월이에요. 자, 매월 신고하는 파랑이는 1개월인데 근로는 3개월이죠. 여기 보이시죠? 이번에 7월 25일이니까 오늘이 며칠이에요? 7월 19일이란 말이에요. 지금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신고 기간이에요. 지금. 당연히 저도 신고했고. 근데 요즘 신고하는데 얼마 안 걸려요. 금방 걸려요. 지급이 1월부터 6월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우리 귀속으로 따지면 2월부터 6월까지 5개월치예요. 5개월치. 6개월치가 아니라 5개월치. 그럼 1월 달 거, 1월 지급분은 사실은 12월 달 거잖아요. 요거는 그냥 상식적으로만 갖고 가세요. 얘는 5개월치 신고하는 거고 얘는 7개월치 신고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급 명세서니까 지급한 달의 명세서인데 귀속으로 따지면 얘는 이제 7월 지급이니까 6월 귀속이죠. 맞죠? 6월 귀속부터 해서 언제까지? 12월 귀속까지 신고를 해요. 귀속으로 따지면. 그래서 마지막 달에 있는 12월 지급과 12월 귀속은 더블로 신고해요. 더블로. 급여가 100이라면 200으로 신고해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작성할 일이 생기면 요거 좀 헷갈리거든요. 요거 좀 헷갈려요. 근데 시험에는 안 나요. 시험에는 안 나요. 어쨌든 지금은 5개월 치면 신고를 했습니다. 지금 하고 5월 개월만 하는데 어쨌든 간이지급 명세서든 매월 신고하는 얘네들이든 0.25, 0.125로 바뀐 거죠. 그런데 얘는 1개월이고 얘는 1개월이고 얘는 3개월이에요. 왜 3개월이냐면 텀이 길기 때문에. 그 다음은 지급명세서입니다. 그 다음은 자, 간이지급명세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간이지급명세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급명세, 통상적으로 말하는 지급명세서. 물론 일용 근로도 지급명세서이지만 얘는 0.25, 0.125 1개월짜리입니다. 얘가 시험에 나온다고 했어요. 얘를 암기해 하셔야 돼요. 얘를 암기하셔야 되고 나머지는 3월 10일 또는 2월 말까지 신고를 해야 되는데 통상적인 기준점은 1, 0.5입니다. 자, 0.25의 반이 0.125죠. 얘는 1의 반이 0.5가 되는 거죠. 1의 반이 0.5가 되고 1의 반이 0.5가 되고 1의 반이 0.5가 되는데 얘는 전부 다 몇 개월이죠? 3개월을 주는 겁니다. 3월 10일까지 신고하는 거는 근사퇴라고 하죠. 근사퇴, 근, 4, 새해는 3월 10일까지. 3월 10일까지 원래 뭐 신고하는 날이에요, 이날? 연말정산 신고 기간이죠. 연말정산 신고할 때 우리 3월 10일까지 지급명세서를 함께 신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한번 실수한 게 뭐냐면, 연말정산할 때 퇴직자의 연말정산은 잘 안 하잖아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급명세서 때 퇴직자를 빼고 신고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퇴직자도 다 함께 신고를 해주어야 돼. 나머지는 다 2월 말입니다. 기타 소득, 이자 소득, 뭐 이런 것들, 배당 소득 전부 다 2월 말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중요한데 너무 복잡해요. 제가 보니까 요렇게 만든 자료가 어느 인터넷 조회에도 안 나올 겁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고, 만약에 이거랑 똑같은 거 보셨다면 제 거 뺏긴 겁니다. <laughs> 일단은 그런 거고, 일단은 내용은 정리하면 이게 맞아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문제 보면서 보자고요. 가산세는 법인세 분할 납부 대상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 거는 시험에는 안 나와요. 시험에 안 나오고 제가 저 뒤에서 19강 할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지금은 모르겠어요. 19강 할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페이지 세팅합니다. 자, 410페이지 풀이하겠습니다. 법인세 순정신고지 작성 시 가산세 계산서를 작성하시오. 배점이 3점짜리죠. 맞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3점은 두 개 낸 거네요. 현재는 3점짜리고, 이제 프로그램에는 여기 법인조정 2 누르시고, 그다음 여기 가산세 계산서를 클릭합니다. 법인조정 2 누르시고 가산세 계산서를 누릅니다. 이렇게 누르면 1번보다는 2번이 이제 시험에 나오는 편이고 거의 나오고, 1번 보시면 주식 변동 상황 명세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아까 우리가 학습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주식 변동 상황 명세서가 1개월 이내에 이제 신고를 하게 되면 50% 할인해줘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돼 있죠? 법정 신고 기한이 이제 3월 31일이라고 본다면 3월 31일보다 4월 10일 날 신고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얘는 이제 0.5% 할인을 해줘야 돼요. 0.5% 할인. 이 0.5% 할인이 아니라 반액 할인 제도. 그래서 이제 주식 액면가의 5천만 원에 대한 거를 이제 프로그램상에 한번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봤는데 없어. 그러면 넘어가면 돼요. 알겠죠? 여기 넘어가면 이렇게 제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주식 변동 상황 명세서. 그렇죠? 이제 이거와 이거의 단어의 근데 시험 문제에서 그런 말은 안 해줬네. 우리가 이제 부가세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요거와 요거의 차이는 뭐냐면 미제출은 아예 신고 안 한 거, 아예 안 낸 거, 누락 제출은 했는데 누락한 거 이거예요. 예, 해야 돼. 일단은 신고하고 깜빡한 거, 그거는 이제 더 적어지는 거죠. 더 적어진다는 건데 여기에 5천만 원 넣고 엔터 딱 쳤을 때 반액으로 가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 가십니까? 반액. 얘도 똑같네요. 의미 없네. 보통 이게 좀 더 작은데 그러지 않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요 밑에 부분이죠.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이제 간이영수증은 적격 증빙 서류가 아니에요. 적격 증빙 서류가 아닐 때는 얼마 이하는 괜찮다 그랬죠? 3만 원 이하 괜찮아요. 2만 원 이하기 때문에 가산세를 매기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가산세 매기는 놈은 얼마다? 180, 190, 아, 왜 암산이 안 되는 거야? 198만 원이지. 자, 그 다음요. 소모품이 내 거는 전부 다 3만 원 초과했죠? 그럼 요거 전부 다 가산세 대상이 되죠? 요렇게 더하면 얼마가 되죠? 518만 원이 되죠. 맞아. 요거의 2%니까 여기 누르시고 518만 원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죠. 끝났습니다. 이렇게 종료 버튼 누르시면 저장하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저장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고, 참고로 이제 얘가 이제 어디에 들어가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우측 제일 하단에 보시면 오른쪽에 가산세액 계산서 이 칸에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나중에 우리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이 학습할 때 가산세가 같이 나와요. 문제가 통상적으로. 여기 블록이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가산세 금방 계산한 결과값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는 467페이지. 자, 한번 해보세요. 자, 467페이지 풀이하겠습니다. 당사가 지출한 금액 중 1,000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법인세법에서 요구하는 적격 증빙을 갖추고 있다. 이 1,000만 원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자, 임차료는요. 임차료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이제 일반 과세자에게 받는 거랑 하나는 간이과세자에게 받는 것이 있겠죠. 간이과세자에게 받을 때 지금은 또 간이과세자 이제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간이과세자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죠. 하나는 이제 4,800만 원 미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는 이제 8천만 원 미만을 이야기하는데, 부동산은 다 4,800만 원 기준점밖에 없어요. 간이과세자에서 부동산하고 그 뭐죠? 그 또 한 개는 뭐지? 두 직종. 술 먹고 노는 거 말하지? 유흥. 유흥종은 4,800만 원이 기준이에요. 4,800만 원이 기준이기 때문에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자체를 발급할 수가 없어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없고, 일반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죠. 일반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즉, 일반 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야 돼요. 이게 이제 규정이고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기 때문에 안 받아도 돼요. 즉, 이 문제가 일반 과세자이기 때문에 가산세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 문제가 일반이 아니라 간이과세자라면 송금명세서로 오케이. 이해가시죠? 금액과 상관없이 송금명세서로 오케이. 과거에는 간이과세자도 나왔어요. 나왔기 때문에 송금명세서로 오케이이기 때문에 가산세 대상이 아니게 되는데 일반 과세자는 가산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얘는 가산세 대상이 돼요. 얘는 가산세 대상이 되고, 차량 운반구는 종업원 개인 소유 차량을 취득하잖아요. 그럼 개인, 즉 종업원인 소유 차량을 회사가 취득할 때 종업원에게 야, 세금 계산서 끊어줘. 못 끊죠. 이런 사례가 또 우리 입장에서는 어디가 또 있죠? 당근. 우리 회사도 당근에서 물건을 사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면 그 개인에게 사는 거잖아요. 개인은 세금 계산서나 적격증빙을 저에게 발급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그런 거래에서는 송금해줘야 돼요. 이해가시죠? 더 좋은 방법은 그 당근 거래를 스샷, 스크린샷 해가지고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출 거래 내역서 정도로 경비 처리가 돼요. 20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상관없이 저희 학원에 있는 로봇 청소기 다 당근에서 샀거든요. 다 당근, 청소기는 전부 다 당근. 경비를 통장으로 꼭 보내주고 통장 내역 남겨놓고 당근 그 거래를 스샷 해가지고 밴드에 저는 걸어놔요. 혹시 나중에 소명자료 제출하시면 그렇게 하고. 근데 가산세 안 내도 돼요. 이해 가시죠? 얘는 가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당근이나 다 그런 것들이에요. 3만 원 넘는 것도 상관없어요. 회사 부담금 국민연금을 지로용지가 경비 인정이 돼요. 지로용지 제가 오늘 냈던 지로용지가 뭐였냐면 자동차세. 자동차세 내라고 날라왔더라고요. 자동차세도 지로용지잖아요. 그걸로 경비 처리가 되니까 얘도 가산세 대상이 안 돼요. 얘가 이제 문제죠. 3만 원 초과 금액은 간이영수증 수취하면 안 되죠. 얘는 가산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380만 원이 가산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380만 원. 적격증빙 미수치 가산세는 380만 원이 되고, 그 다음 이거죠. 6월분. 자, 요거 발음 조심하셔야 되죠. 6월분, 이렇게, <laughs> 아, 재미없군요. 6월분. 자, 6월분 일용 근로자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7월 말까지입니다. 7월 말까지. 7월 말까지가 뭐다? 정상적 제출 기한이 되고, 그 다음 한 달 이내까지 반액 할인을 해주죠. 한 달 이내죠. 지금 8월 25일. 그렇죠? 한 달 이내에 반액 할인을 해줍니다. 물론 이제 반액 할인해주기 때문에 얘는 0.125가 됩니다. 0.125가 됩니다. 0.125. 근데 0.125를 외울 필요가 없다고요. 이해가시죠? 반액 할인을 외우셔야 돼요. 반액 할인을. 그래서 이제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산세액 내역서를 가서 여기죠. 얘는 이제 단골이에요. 얘랑 이제 얘가 단골이에요. 지급명세서가 단골인데 특히 지급명세서 중에 일용 근로가 단골이에요. 그런데 지금 헷갈릴 수가 있는 게 밑에 있는 간이 지급명세서는 근로와 사업이에요. 알겠죠? 근사만 간이고 일용은 간이가 아니에요. 그냥 지급명세서예요. 그래서 여기는 아까 얼마였지? 380이었죠. 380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일용 근로는 미제출 등에 대해서 800만 원 해서 반액으로 가야 된다. 반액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관련된 문제를 끝냈습니다. 과거 2022년도에는 이제 이런 근로 지급 명세서 칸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법이 이제 프로그램이 개선된 거죠. 옛날에는 이제 얘가 없어가지고 이 미제출 여기 넣어가지고 내가 여기 넣으면 여기 0.125도 없어요. 이해가시죠? 그 당시 문제는 여기 넣고 계산기로 0.125 해서 넣었어요. 근데 지금 프로그램이 개선되면서 이제 생긴 거죠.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가산세액 계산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